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적조 예방과 피해 최소화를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업 체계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어제 도청에서 양식어업인과 수협, 해경, 수산과학원, 일선시군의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8년도 적조대책위원회를 열고 최근 적조 발생 상황과 변동 추이, 전망 등 정보와 대책 등을 공유한 데 이어 올해 대응 개선 방안과 긴밀한 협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남도는 특히 적조 발생 전 예찰 예보제를 운영하고 적조 발생 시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합동 방제 체제를 구축해 초동 방제로 피해를 최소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어민들은 해양 쓰레기로 골머리를 앓습니다. 이제 곧 장마철이 오면 바다로 밀려오는 쓰레기의 양이 더 많아질 텐데요. 여전히 뾰족한 대책은 없는 상황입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최근 5년 동안 전남 지역에서 수거된 해양 쓰레기는 모두 8만 8천여 톤. 지난해에만 2만 1천여 톤이 수거됐습니다. 수거량만 따져보면 여수가 1,300여 톤으로 전남 지역에서 다섯 번째로 많습니다.
여수의 한 방파제입니다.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해양 쓰레기가 어지럽게 널려 있는데요. 보시면 육지에서 밀려온 것 같은 페트병과 서랍도 있고요. 스티로폼 부표들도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밧줄도 바위 틈바구니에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톤당 25만여 원. 전남 지역에서만 매년 2만 톤에 가까운 쓰레기가 수거되는 점을 감안하면 수십억의 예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더 큰 문제는 해양 쓰레기로 인한 사고 발생 위험이 높다는 점입니다.
해양 부유물 중에 뭐 통나무랄지 스티로폼이랄지 이런 그 부유물들이 이 선박 스크류에 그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또는 그 이 냉각수 펌프에 얘네들이 이제 그 흡착이 되다 보니까 그 냉각수에 고장이 나기도 하고 해서.
해양 쓰레기의 70%는 육지에서 떠밀려 내려온 생활 쓰레기. 쓰레기가 유입되는 주요 통로인 강 하류에 부유 쓰레기를 거를 수 있는 그물망을 설치했지만 발생량이 워낙 많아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설치한 집하용 선상 바지선 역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산 부족으로 인해 수거 비용이 지원되지 않아 어민들 사이에서는 불만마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하는 말이 이제 예산 부족 이야기하면서 저런 식으로 이렇게 갖다 놔가지고 폐기 처리했다가 이야기하면은 안 가져간다고. 시에서 지원을 해주고 이렇게 저것까지 해줬으면 폐기 처리까지 해줘야 된다고 어민들이 생각을 하는데, 어민들이 치라고 자기들 이제 돈으로 어민들이 치라고 하니까.
우리나라의 해양 쓰레기 발생량이 전 세계 평균보다 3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해양 쓰레기 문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전라남도가 신북방 정책과 연계한 지역 현안 사업 추진을 위해 정부에 대한 건의과제 발굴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는 최근에 대북 관계를 적극 활용해 남해안 발전 종합계획과 산업물류 신산업 등 지역 현안 사업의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로 하고 다음 달 말까지 정부의 건의 세부 과제를 발굴해 단기적으로는 내년 국고사업 반영을, 중장기적으로는 정부 계획에 반영되도록 적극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과제는 특히 북한과 유라시아, 중국, 몽골까지를 지역적, 공간적 범위로 삼아 산업과 경제, 에너지, 교통, 자원 등을 중점 발굴 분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여수 지역 시민들이 지역 교육환경 복구를 촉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 위상회복 추진위원회는 어제 여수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정부의 대학 통합 정책 이후 관내 학생의 90% 이상이 외지로 나가 여수시의 대학 진학률이 전남 22개 시군 가운데 15위로 추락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위원회는 또 여수 지역의 미래 경쟁력 제고를 위해 지역 거점 대학을 설립해달라고 교육부에 요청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관내 고등학생 중 전남대 여수 캠퍼스에 진학한 학생은 69명에 그쳤습니다. 도내 학생들의 올바른 성가치관 확립을 위한 의미 있는 행사가 지역에서 열렸습니다. 하지만 도서벽지 학교를 중심으로 성교육을 담당할 보건교사가 여전히 부족해 체계적인 인력 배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학생들의 공연 연습이 한창입니다. 지난 한 달여 동안의 연습이 구슬땀과 함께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미투 운동을 주제로 펼쳐진 이번 공연은 어른들의 세상에 묵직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평등하게 생활할 수 있는 성문화가 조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저입니다.
특히 No means no라는 구호처럼 학생 때부터 자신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식습관과 운동 못지않게 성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 확립을 위해선 현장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교육 여건은 아쉽기만 합니다. 학생들의 건강과 성교육 등 실무를 담당할 보건교사가 배치되어 있는 곳은 전체 학교의 절반을 겨우 넘습니다. 또 미배치된 지역 대부분이 군 지역을 포함한 도서벽지로 조사돼 보건교육의 양극화가 우려되는 실정입니다.
약 40%에 해당되는 300개 학교에는 보건교사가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체계적인 건강교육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게다가 기초단체의 교육지원청에 전담 인력이 없는 것도 차기 교육감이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 가운데 하나입니다. 보다 체계적인 성교육으로 아이들이 사회에서 더욱 당당해질 수 있도록 어른들의 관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고흥군이 최근 채무 제로 실현과 함께 작년과 비교해 재정 여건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실시한 2017년 회계연도 결산 검사 결과 순자산 3조 230억 원, 총 부채는 260억 원으로 총 자산이 작년보다 2,054억 원이 늘어난 3조 491억 원으로 집계됐고 재정 여건도 7.2%가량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특히 지난해 채무를 전액 상환해 채무제로 고흥을 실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태지역 총회가 한국 최초로 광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기록유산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또 시민들의 관심도 높이자는 취지인데요. 정작 총회 준비가 너무 소홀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세계 기록 유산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년에 한 번씩 열리는 총회인데 한국에서는 처음으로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세계 기록유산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유네스코에 등재된 기록유산을 어떻게 관리할지를 고민하는 자리입니다.
未来，我们将通过对已列入亚太地区名录的文献遗产进行数字化整理，促进信息更多、更密切地为公众服务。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총회를 유치하기 위해 1년 넘게 공을 들였습니다. 이번 총회를 계기로 아태 지역 기록유산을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문화전당이 중심이 돼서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총회를 공동 주최한 문화전당의 준비 작업은 소홀하기만 합니다. 세계 기록유산을 문화전당 안에 전시하는 행사가 계획돼 있지만 전시 공간은 아직까지 텅 비어 있습니다. 이곳을 채울 콘텐츠도 마땅치 않아서 기록유산을 소개하는 포스터용 인쇄물들이 전부입니다.
세계 기록유산 16개 국가거든요. 거기에 따른 자료와 설명 문구를 볼 수 있고요. 이제 활동 내역 등을 이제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아태 지역 기록유산을 살펴볼 수 있는 인터넷 사이트가 개설되어 있지만 보편화된 검색 사이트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렵사리 사이트에 접속해도 관련 정보가 모두 영문으로 작성돼 있다 보니 일반인들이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세계기록유산 아태지역위원회 사무국을 광주로 유치해왔지만 정작 사무공간 하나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목포, 영암, 해남군이 산업위기대응 특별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지역경제의 숨통이 트이게 됐습니다. 곧바로 조선사업 실직자 재취업과 중소기업 경영안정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군산에 이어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추가 지정된 곳은 전국 5개 지역 8개 지자체입니다. 조선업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들로 목포와 영암은 고용위기 지역으로 지정된 지 20여일 만에 해남까지 포함해 산업위기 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지역 산업 위기 극복을 위한 종합적인 프로그램이 지원됩니다. 애초 16개 분야 198개 사업에 4조 4천억 원을 요청했던 전남도는 6,700억 규모의 15개 사업을 우선 신청했습니다. 조선업 비즈니스센터 구축 사업은 이미 예산이 확보됐고 나머지 사업은 올해 목적 예비비나 내년도 본 예산에 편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보안 대체 산업 발전이라든지 산업 기반 확충, 관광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전반적으로 혜택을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업 신청과 별도로 희망 근로 사업을 한시적으로 시행하는 등 노동자 실직자의 생계 안정과 재취업이 지원됩니다. 또 협력업체와 중소기업을 위해 금융과 세제, 사업 다각화 등의 혜택을 주고 조선업을 보완 대체할 산업이 육성됩니다. 지역 상권, 관광 활성화 지원 방안도 추진됩니다. 산업 위기 지역은 최대 2년까지 가능하지만 일단 1년만 지원하고 여건에 따라 연장 또는 조기에 지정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순천 지역 8개 시민단체와 협동조합으로 구성된 순천 행의정 모니터 연대가 6.13 지방선거 순천시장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지역 현안에 대한 공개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행의정 모니터 연대는 주요 현안으로 순천시 신청사 신축 계획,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 처리 방안, 봉화산공원 유지 대책 등을 제시하고 후보자별 대책을 물었습니다. 또 지방재정 운용의 건전성을 담보할 방안과 공정한 인사제도 보완 대책, 생활폐기물 감량 방안 등도 제도 개선과 관련한 정책 질의 사안에 포함됐습니다. 시민단체가 지방선거 출마자들과 정책공약 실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여수 YMCA는 어제 오후 1시 여수 YMCA 건물 대회의실에서 전남도의회 의원 출마자 3명, 여수시의회 의원 출마자 4명과 함께 6.13 지방선거 정책공약 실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YMCA가 시민들의 의견을 조사하고 관련 연구 결과를 토대로 정책 17개를 선정해 지방선거 출마자들에게 제안한 결과 6명의 후보들이 정책 5개 이상을 본인의 공약으로 채택해 진행됐습니다.
올해부터 여수와 거문도를 오가는 항로의 동절기 운항 횟수가 늘어납니다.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은 여수 거문 항로가 올해 여객선 준공영제 대상 항로로 선정됨에 따라 동절기인 11월부터 2월에도 하루 2회 왕복 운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객선 준공영제는 섬주민의 교통권 확보를 위해 여객선 추가 운항 결손액을 해양수산부가 국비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전라도 천년 기념사업이 오는 2026년까지 4,600억 원의 국비와 지방비가 투자돼 7개 분야 30개 세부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광주광역시, 전라북도와 함께 지난해 착수한 전라도 천년 기념사업이 전체 30개 세부 사업 가운데 5개 사업을 이미 완료했으며 천년 정원과 가로수길 조성, 천년 국제관광 컨퍼런스 개최 등 나머지 사업의 추진도 순조롭게 준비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도 천년 기념사업은 전라도 이미지 개선과 문화관광 활성화 등 7개 분야에서 추진되고 있으며 중장기 사업은 민선 7기 보완 발전 시책으로 특별관리해 추진될 예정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이 중국 일조시 란산경제개발구와 한중일 콜드체인 상호 발굴을 위해 경제교류에 나서고 있습니다. 광양경제청은 최근 중국 일조시 란산경제개발구 관리위원회와 투자유치 상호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한중일 콜드체인 발굴과 기업 유치, 상호교육 활성화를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란산경제개발구는 중국 산동성 남단에 위치한 곳으로 화학, 철강, 농식품 가공, 물류중심 개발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광양시는 광역시내버스 무료 환승 시기에 맞춰 다음 달 1일부터 광양 순천 광역시내버스 구간 요금을 폐지합니다. 광양시는 중마동과 순천을 오가는 시내버스 요금은 기존의 교통카드를 이용할 경우 일반 2,300원, 중고생 1,600원을 지불했지만 구간요금 폐지로 시내버스 기본요금인 일반 1,250원, 중고생 900원을 지불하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카드가 아닌 현금으로 요금을 납부하는 승객은 기존대로 구간요금을 적용하게 됩니다.
출근길 서울 하늘은 구름이 가득 끼어 있어서 이처럼 흐리고요. 안개까지 자욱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중부 내륙지방으로는 국지적인 소나기 구름이 발달했는데요. 여주와 이천 등 경기 남부지방과 원주 등 강원 남부지방에는 시간당 10mm 이상의 국지적인 소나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서 오고 있고요. 중부 내륙지방은 오늘 아침까지, 오늘 오후까지는 남부 내륙지방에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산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충북과 경남, 부산과 울산 지방에서 종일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아직 서울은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저녁부터는 스모그가 유입되겠습니다. 수도권과 충남 지방에서 저녁부터는 농도가 짙어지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군데군데 구름이 많겠고요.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남부지방은 오후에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18.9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25도, 광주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